퀭한 눈에 입을 벌리고 신음하는 아이. 수액을 맞은 손만 퉁퉁 부었습니다. 야잔 카파르네라는 이름의 10살 소년입니다. 소셜미디어에 퍼진 야잔의 안타까운 모습은 가자지구의 심각한 식량 상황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사투를 벌이던 야잔이 지난 4일 숨진 것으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يزن الكفارنة اللي توفى اليوم. طبعا هذا الطفل هو نازح من الشمال، في عنده كان مشاكل في العضلات في الأصل، بس كان صحته يعني تقريبا جيدة مقبولة، كان يعني يتلقى رعاية جيدة، أكل صحي، غذاء ممتاز، لكن مع نقص الغذاء اللي كان متوفر له قبل الحرب.
전쟁 전부터 뇌성마비를 앓았던 야잔은 비록 걷지는 못해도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 수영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야잔의 아버지는 달걀과 바나나 등 영양가 높은 식단으로 아들을 돌봤지만 전쟁이 나면서 모든 것이 망가졌습니다.
قاعدين في مدرسة في خيمة 3 متر مقابل الله يعزك الحمامات. إيش بدك من طفل مريض أساسا بيعيش في هيك ظروف؟ إيش بدك؟ كيف بده يتحسن صحته؟ كيف بدها تتحسن صحته وهو عايش في هيك ظروف؟
영양실조로 숨진 건 야잔뿐만이 아닙니다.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은 지난달 말부터 최근까지 가자지구에서 어린이와 노인 등 20명이 굶주림과 탈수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죽음의 행렬이 본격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쟁 이전에 가자지구 5살 미만 아동 중 급성 영양실조는 0.8%, 그 수치가 지난달에는 가자지구 북부 2살 미만 아동 중 약 15%, 남부는 5%로 폭증했습니다. 특히 산모들이 제대로 먹지 못해 3kg 이상 아이는 찾아볼 수 없게 됐고 미숙아로 태어나 사망하는 경우가 흔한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YTN 신웅진입니다.
구호품이 매달린 낙하산이 무더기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라도 더 구호품을 챙기려는 주민들이 앞다퉈 달려갑니다.
하지만 가까이 접근했다가 자칫 낙하산이 안 펴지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8일 낙하산 고장으로 추락한 구호품에 깔려 주민 5명이 숨지고 10명이 다쳤습니다. 구호품 공중투하는 비용 대비 수송 물량이 적고 위험하기까지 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비판은 인도주의 위기에 처한 사람들에 대한 가장 비인도적인 구호 방법이라는 겁니다.
احنا موضوع المساعدات موضوع همجي ومش عاجب الجميع، واحنا كل يوم بنيجي هذه مناطق مقطوعة، واغلبية المساعدات بتقع وبتخرب في البحر وما حد بحصل اشي، وفيش مواصلات والطريق صعب، وبدنا طرق افضل.
가자지구 북부는 유엔이 분류하는 식량 위기 5단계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재앙과 기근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가자지구 230만 명 중 4분의 1이 아사 위기입니다. 공중투하 방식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The road is the only way to reach large part of the population. So we are really calling for an immediate ceasefire.
영국과 프랑스 도심에선 전쟁을 멈추고 가자지구에 구호품을 전달하라며 수천 명이 거리 행진을 했습니다.
We want them to end the blockades. We have very capable military ourselves. They need to provide safe passage of aid on the ground. It's not enough to be dropping aid and food.
인도적 지원을 확충하기 위해 미국과 유럽연합이 해상 수송에 나설 예정이지만 구호품 대량 수송이 시작되기까진 상당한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YTN 이상순입니다.
이슬람 사도 무함마드가 경전 쿠란을 계시받은 일을 기리는 신성한 달 라마단이 이슬람 국가 각지에서 사실상 시작됐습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모여 사는 요르단강 서안 헤브론에도 축제의 상징인 촛불과 초승달 기념품 등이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예전만 못합니다.
للأسف يعني الإقبال سيء جدا، ما فيش ناس عمالها بتشتري وفيش فرحة وفيش بهجة لرمضان. يعني السنة الحمد لله احنا بنستنى رمضان من السنة للسنة.
화려한 거리 장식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해마다 상인과 주민들로 북적이던 유서 깊은 성벽길은 을씨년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لذلك احنا انه العام هذا يعني قررنا بقرار رسمي انه البلدة القديمة لن تزين كرامة لدماء أطفالنا ودماء شيوخنا وكبارنا الشهداء.
올해 라마단은 축제와 감사가 아닌 긴장 속에 시작됐습니다. 5개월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자지구는 휴전 재개 없이 라마단을 맞게 됐습니다. 일각에선 이번 라마단이 자칫 확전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긴장이 가장 높아지고 있는 곳은 동예루살렘의 알 아크사 사원. 하마스는 성명에서 라마단 기간 팔레스타인 안팎 모든 전선에서의 대결과 시위, 알 아크사를 향한 집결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성지 알 아크사 사원 주변 골목에 수천 명의 경찰을 배치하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They will be welcome. However, to those who wish to exploit this holiday, to the terror organizations, to Hamas, to Islamic Jihad that have already called for attacks on Israelis during Ramadan, I want to clearly state they are not.
무슬림은 라마단 기간 알 아크사 사원에서 기도하는 일을 매우 성스럽게 여기기 때문에 이곳에 대규모로 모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팔레스타인 주민과 이스라엘 군경 사이 충돌이 빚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라마단 마지막 열흘 동안 이루어지는 밤샘 기도를 위해 알 아크사를 방문하는 팔레스타인 주민이 더 많아지게 되면 긴장은 최고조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YTN 황보연입니다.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습니다. 어깨까지 차오른 물 속에서 보트가 다니며 사람들을 구조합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서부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2만 채가 넘는 집들이 물에 잠겼고 다리 8개가 무너졌습니다. 산사태까지 발생해 가옥 10여 채가 매몰됐고 8만 명 이상이 대피했습니다. 산악 지역에 사는 주민이 많은 탓에 인명피해도 컸습니다.
Dengan data korban yang meninggal berjumlah 16 orang sampai pukul 16.00 dan 7 orang masih dalam pencarian.
우유니 사막의 나라 볼리비아에도 물난리가 났습니다. 쏟아져 내려오는 흙탕물을 막느라 중장비까지 동원하지만 역부족입니다. 볼리비아는 2월부터 이어진 폭우로 브라질과의 국경 지역에 아크레강이 넘치면서 40여 명의 인명피해가 났는데 피해 지역이 수도 라파스까지 확대됐습니다.
La mazamorra se ha entrado por la pared. Del cerro de allá arriba, que de esas construcciones de allá arriba, se entró todita la mazamorra por acá. Está tapado hasta el techo.
사막 위의 도시 두바이에도 난데없는 홍수가 났습니다. 1년의 비가 100mm도 오지 않는 곳인데 불과 6시간 동안 그 절반인 50mm 넘는 비가 쏟아지면서 도로 곳곳이 마비됐습니다. 사막 도시라 배수 용량이 적은 탓에 공항 활주로까지 잠기면서 항공편까지 10여 편 결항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10여 년 전부터 부족한 비를 만드는 인공 강우를 시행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이것이 최근의 기후변화와 맞물리면서 이번 같은 기습 폭우를 불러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YTN 기정훈입니다.
지난 7일 나이지리아 북서부 공립초등학교에 무장괴한들이 들이닥쳤습니다.
They came in dozen, riding on bike, shooting sporadically and randomly. They surrounded the school.
간신히 도망쳐 몸을 피한 학생도 있지만 대부분인 280여 명은 숲속 어딘가로 끌려갔습니다.
Ina gudu wani ya biyo ni, na dai ta in yi nan in yi nan haka a mashin da yake ya biyo ni a mashin ne, in na sai in yi nan sai in yi nan. Sai kawai sai na samu na tsallako titi, ina tsallakewa sai na.
무장괴한들은 이틀 뒤 새벽에는 다른 기숙학교를 덮쳐 자고 있던 어린이 15명을 또 납치해 갔습니다. 더 앞서 지난 6일에도 여성과 어린이 200여 명을 끌고 갔습니다. 피해 가족들은 대책을 호소하고 있지만 당국은 이렇다 할 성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 이슬람 원리주의 단체를 비롯한 여러 무장단체들이 공무원과 사업가들뿐만 아니라 여성과 어린이, 학생들을 납치해 몸값을 뜯어내면서 납치가 일종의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몸값으로 지난 10여 년간 수백억 원이 건네졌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학생만 해도 1,400여 명이 납치됐습니다. YTN 유재웅입니다.
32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보인 과일값. 사과는 지난달보다 71% 올랐고 배는 지난해보다 61%가 뛰었습니다. 핵과일이 나오는 여름까지 이 가격이 유지될 수밖에 없다는 게 정부 입장입니다.
사과, 배는 핵과일 출하 전까지 가격 강세가 불가피합니다. 농식품부는 최근의 물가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사과와 배 가격이 지금보다 더 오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수확해 출하하는 저장 과일이다 보니 시장에 푸는 물량이 계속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산량 자체가 사과 30%, 배 27%가 줄었는데 가격 안정을 위해 일정하게 출하하더라도 수요에 따라 불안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가격이라는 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급은 저장돼 있는 게 작을 수 있어도 아주 조금씩 나갈 건데 수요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 달렸죠.
사과와 배는 병충해에 약하다 보니 검역 절차가 총 8단계로 까다로워 사실상 수입도 힘든 상황입니다. 11개 나라에서 사과 수입을 신청했는데 90년대에 신청한 일본도 5단계에 머물러 있을 정도입니다. 여기다 국내 과수농가의 25%가 사과를 재배하다 보니 무작정 수입을 늘릴 수도 없습니다.
참외 등 대체 과일도 올해는 일조량이 부족하고 강우량이 많아 작황 전망이 불투명합니다.
이 영향으로 인해서 아예 생산량이 줄어들 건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앞으로 뭐 일조가 다시 좋아지면은 조금 늦게 나오지만 원래 나올 수 있던 양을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지구온난화로 경북과 충북의 주요 사과 재배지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신 경기와 강원 지역으로 재배지가 확대되고 있는데 정부는 신품종을 개발하는 등 생산성을 높이며 대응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YTN 김선입니다.
돌봄 서비스는 임금이 높지 않은 외국인을 활용하자. 외국인을 더 고용하되 업종 최저임금을 낮춰보자. 최근 지방 일손 부족과 돌봄 노동 인력난 등을 분석한 한국은행 보고서에 공통으로 등장하는 제언입니다.
대한민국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에서 외국인 여성 돌봄 노동을 싸잡아 폄훼하는 시대착오적이며 비인권적인 보고서를 발간하고.
물가 안정을 목표로 통화정책을 운용하는 한국은행이 이처럼 전면에 나서 사회적 논쟁을 촉발하는 이유는 뭘까? 이창용 총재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낮게 매달린 과일은 더 이상 없는 상황이기에 높게 매달린 과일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수반된 구조개혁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팬데믹 이후 노동 공급이 경기와 물가의 중요 변수가 됐고 우리나라 인구 구조의 급격한 변화가 중장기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단 겁니다. 그런데 대안은 정부와 정치권이 띄우거나 민간 연구기관이 다루기 다소 어려운 영역에 있습니다. 대개 현행법과 국제협약, 인권과 국민 정서, 현장의 이해관계가 민감하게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문제이지 한국 경제와 사회가 피해가기 어려운 구조적인 문제점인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해서 목소리를 제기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학자 출신이자 국제기구 실무 경험이 많은 이창용 총재 개인 캐릭터가 다분히 반영됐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현재 이창용 총재님이나 한국은행 경제연구소 소장님 모두 거시경제 학자시고, 이에 따라서 이제 학자적인 관점에서의 분석, 거시경제 전반에 대한 분석이 한국은행 내부에서도 이제 강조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나라 경제 앞날이 어두워진 지금 중앙은행이 적기에 나서 사회적 논의에 불을 붙였다는 긍정적 평가가 나옵니다. 동시에 성급한 논의가 갈등과 부작용을 초래하고 약자에게 부담을 지울 수 있다는 우려도 교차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YTN 나윤수입니다.
블랙박스가 달린 차량이 SUV를 보고도 내달립니다. 시속 90km 넘는 속도로 운전석을 들이받습니다. 적색 점멸 신호에서 좌회전을 시도한 차량에 일부러 부딪힌 겁니다.
브레이크는 밟은 느낌이 없었어요. 그냥 악셀레터만 밟고 그냥 부딪힌 그냥.
좁은 골목길에 들어선 검은색 차가 주차 차량을 그대로 받아버립니다. 렌터카로 고의사고를 내 보험료는 챙기고 운전자 보험료 할증은 피했습니다. 이런 자동차 보험 사기가 최근 급증하고 있습니다. 1년 전보다 770억 원, 16% 넘게 늘었습니다. 이 같은 증가세의 보험 사기 적발액도 1조 원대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보험 사기 가운데 비중이 가장 큰 건 역시나 자동차 사고로 절반에 육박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 20대는 고의 충돌 등 자동차 관련 사기를 많이 저질렀고 60대 이상은 허위 입원으로 보험금을 챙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금융감독원은 국민 보험료 부담을 키우는 보험 사기에 강력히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브로커와 병원이 연계된 조직형 보험 사기나 렌터카를 이용한 고의 사고에 대한 기획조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YTN 이영훈입니다.
하루에 34건의 산불이 동시에 발생한 지난해 봄. 100헥타르가 넘는 산림이 잿더미로 변하는 대형 산불도 8건이나 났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상황이 다릅니다. 올해 발생한 산불은 34건, 지난해 같은 기간에 222건과 비교하면 무려 6분의 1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이 기간 동안 대형 산불에 동시다발 산불까지 발생하면서 대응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전국에서 산불이 발생하고 있지만 현재까지 대형 산불 발생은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겨울부터 초봄까지 비와 눈이 많이 내린 게 원인입니다. 하지만 산불 위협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3월 중순부터 기온이 크게 오르면 대지가 다시 건조해지며 산불 발생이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봄만 되면 반복되는 양간지풍을 포함한 강풍도 변수가 됩니다.
고온이 나타나면 눈은 빨리 녹게 되고 사흘 정도가 지나면 건조한 상태로 바뀝니다. 여기에 강풍이 동반되면 산불 발생 조건이 충족되게 됩니다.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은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약 3달 반. 초반 한 달은 비와 눈 때문에 쉽게 지났지만 앞으로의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산불 전문가들은 기온이 오르는 시기, 봄꽃이 개화하고 산행 인구가 급증하면 산불 발생도 본격화할 수 있다며 경계를 늦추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김민경입니다.
하천과 바다가 만나는 강릉의 한 하구. 허벅지 깊이 물속에 들어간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물속을 지켜보다가 숭어가 포착되는 순간 저마다 어깨에 맨 투망을 힘껏 던집니다. 잠시 뒤 그물을 당기자 얼음 팔뚝만한 숭어가 몇 마리씩 들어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한 번에 10마리 넘게 잡히기도 합니다. 몸길이 30cm 이하 어린 숭어는 다시 놓아줍니다.
6시 반에 나와서 2시간 동안 한 150마리, 200마리.
한쪽에선 낚싯바늘로 낚아채는 이른바 훌치기 낚시가 한창입니다. 미끼가 없는데도 숭어가 속속 걸려 올라옵니다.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숭어는 봄이 되면 치어들과 함께 바닷물과 민물이 섞이는 하구로 몰려듭니다. 특히 인근 발전소에서 온수가 방류되는 이곳 하구는 숭어떼가 많이 모여드는 명당으로 꼽힙니다.
발전소에서 기계 시킨 따뜻한 물이 나와. 그러니까 이 저 고기들이 온도에 뭐 민감해 갖고 따뜻한 데를 많이 찾아와요.
제철을 맞은 강원 동해안 숭어잡이는 이달 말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YTN 송세혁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산, 거대한 은행나무가 위용을 뽐냅니다. 노란빛으로 물든 은행나무는 보기만 해도 감탄사를 자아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나무로 꼽히는 용문산 은행나무. 하지만 과학적인 방법으로 나무의 신체 검사를 한 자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이 은행나무를 디지털로 구현하면서 수수께끼를 풀어냈습니다. 무인 자동차에 쓰이는 라이다 장치로 은행나무의 정보를 측정해 디지털 쌍둥이를 만든 겁니다. 두 갈래로 갈라진 가지와 우뚝 솟은 나무 끝, 두꺼운 나무 밑부분까지 실물과 똑같습니다.
레이저 빛을 발사하여 반사되어 돌아오는 정보를 분석하여 거리, 운동 방향, 속도, 위치 등 다양한 정보와 함께 주변 환경을 3D 형태로 정보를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알게 된 용문산 은행나무의 키는 38.8m, 약 아파트 13층 높이였습니다. 전체 나무 무게는 97.9톤으로 중형 승용차 약 69대의 무게와 맞먹었습니다. 가장 큰 의문이었던 수령도 밝혀졌습니다. 기존 오래된 나무의 나이를 측정하는 방식을 도입해 계산한 결과 1018년으로 밝혀졌습니다.
라이다로 취득한 용문사 은행나무 생장 정보를 우리 국립산림과학원 노거수 수령 추정 DB에 적용한 결과 나무의 나이가 1018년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서기 1007년 고려 목종 시기입니다.
또 용문산 은행나무의 연간 이산화탄소 흡수량은 113kg으로 50년생 신갈나무 11그루가 연간 흡수할 수 있는 양과 같았습니다. YTN 김윤우입니다.
연극 공연이 한창인 극장. 검은색 안경을 낀 관객들이 공연에 몰두합니다. 때로는 입가에 미소를 띠며 때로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여느 관객과 다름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청각장애를 지닌 분들입니다. 이들이 끼고 있는 안경에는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배우들의 목소리가 자막으로 송출돼 대사를 듣지 못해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내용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 부분을 음성을 자막으로 전달해 주기 때문에.
기존에는 스크린 모니터나 태블릿을 활용해 관객들에게 자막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막을 보려면 모니터나 태블릿으로 고개를 돌려야 해 온전히 공연에 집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스마트 안경을 끼면 공연이 진행되는 모습과 동시에 자막도 함께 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 배우들의 연기를 보면서 눈이 불편하지 않게 자막 대사를 자막으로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처음으로 빠져들게 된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봤고요. 이 안경 덕분에 자막을 제대로 볼 수 있어서 감동을 받았어요.
스마트 안경에는 음성을 실시간으로 문자로 변환해주는 인공지능 엔진이 쓰였습니다. 한글뿐 아니라 다양한 언어로 실시간 번역도 가능해 각종 외국어 자막으로 송출할 수 있습니다. 언어 장벽이 있는 외국인들도 우리말로 된 공연이나 문화체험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 국내에 기반을 잡고 이제 해외에 계신 청각 장애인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서비스가 되도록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증강현실 기술 발전으로 청각장애인들이 느꼈을 소리라는 장벽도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YTN 안동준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서민들 모습이 조각으로 빚어져 있습니다. 폐지를 줍는 노인, 장터에서 좁쌀을 파는 상인, 김진열 작가가 늘 주인공으로 삼는 인물은 남루하고 소외된 이웃. 재료는 하나같이 버려진 나무나 녹슨 고철 등 폐품입니다.
사회적인 각광을 받고 뭐 이런 사람들보다는 조금 이렇게 뒤처지고 좀 소외되고 그런 사람들의 삶에 유난히 이제 시선이 가는 것, 이런 것을 제가 경험합니다.
버려진 라면 봉지를 이어붙인 작품입니다. 김주호 작가의 로봇 얼굴엔 해학이 넘치고 슬쩍 밀면 스케이트보드 타듯 미끄러집니다.
창룡사터의 500 나한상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인물상에는 서민들의 희노애락이 담겨있고 테라코타로 제작한 조각상 표정마다 아이 같은 해맑은 미소가 가득합니다.
관객에게 닿았을 때에 마음을 풀어주는, 이왕이면은 더 기쁨을 안겨주는, 이왕이면 더 통쾌하게, 더 유쾌하게, 더 상쾌한 기분을 줄 수 있는 그런 감정을 불러넣어주는 작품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서용선 작가는 나무판에 인물을 그리고 서로 마주보게 해 더불어 사는 세상에 대해 생각하게 하고, 김을 작가는 작은 책상에서 만든 아기자기한 작품으로 일상과 정서를 그림 일기처럼 보여줍니다. 이번 전시는 미술에서 인간이 점차 사라져가는 요즘 세태에 대한 안타까움에서 기획됐습니다. 평생 삶과 일상을 탐구해온 70대 노장들은 인생은 무엇인지, 진정한 예술의 길은 무엇인지 다음 세대를 향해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YTN 이교준입니다.